오늘은 돼지고기 뭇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는 반으로 잘라 얇게 썰어주세요. 호박도 얇게 썰어주세요. 파는 반으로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어슷 썰어주세요. 돼지고기 앞다리살을 얇게 썰어주세요. 물 1.5리터 넣어주세요. 무를 넣어주세요. 뚜껑을 닫고 10분간 끓여주세요. 뚜껑을 열고 썰어둔 고기를 넣고 끓여주세요. 국간장 1T, 참치액젓 1T, 다진 마늘 1티를 넣고 끓여주세요. 5분간 끓여주세요. 거품을 제거해가며 끓여주세요. 썰어둔 호박과 파를 넣어주세요. 새우젓 1티를 넣고 끓여주세요. 고춧가루 2티를 넣어주세요. 후춧가루 0.25티를 넣고 끓여주세요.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 뚜껑을 닫고 5분간 끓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